자, 오늘은 이 온도파이낸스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차트만 보시더라도 이미 답이 다 나와 있어요. 지금의 흐름 자체는 무너짐이 아니라 과거의 장기 지지선에 정확히 도달하면서 하락이 멈추는 구간, 대형 이벤트 직전에 눌림 파동이 나왔던 거고요. 지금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하락의 끝자리에 와 있잖아요. 여기를 정확히 지지받고 다시 한번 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 후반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온도파이낸스가 상승을 시작했던 핵심 구간인 거예요. 여기서 세력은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바닥을 만들고 다시 올릴 준비를 하는 건데요. 당연히 온도파이낸스가 다시 한번 이런 상승을 보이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수급이 좀 받쳐줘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 수급이 들어와서 올리면 개인들이 받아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세력들도 털고 나오기 때문에 재료, 즉 호재를 띄울 겁니다. 자, 근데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마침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재단의 대형 이벤트 발표 총 세 가지를 앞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바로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 토큰의 사 분기 보고서 발표가 있습니다. 매년 말에 발표되는 이 보고서는 온도파이낸스의 최대 호재로서 여겨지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Tokenize Treasure 플랫폼 업데이트인데 스테이블 수익률을 개선하고 채권 기반 채권 기반의 예금 상품을 확장하고 새로운 기관 또 파트너십을 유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 이러한 재료가 나와준다면 또 온도파이낸스는 단기적으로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알더블유에이 토큰이라는 점을 아마 우리 여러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토큰 소각과 lockup 구조 변경인데요. 요거는 뭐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는 굉장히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제가 또 자세한 내용을 입수해 갖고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요거를 우리 유튜브 영상에서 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면 정책에 걸리기 때문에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진 못하고요. 우리 온도파이낸스 홀더분들께만 개별적으로 알려드린과 동시에 온도파이낸스 그러면 매수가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서 탈출 전략 목표가 있죠. 목표가를 제가 두 개로 나눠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꼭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분할 매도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 목표가라든지 재단의 중대 발표 내용이라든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개별적으로 좀 알려드린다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요, 제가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 테니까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온도파이낸스 할 때 온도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가와 목표가, 이 목표가는 제가 두 개로 일 차, 이 차 나눠서 알려드릴 테니까 꼭 예약매도, 분할매도 꼭 걸어 놓으시길 바라겠고요. 재단 발표 호재 내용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답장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뭐 여러분들께 제가 뭐 전화를 하거나 귀찮게 그는 것도 없고 그냥 온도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가격 전략과 호재 내용만 딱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 내용만 확인하시면 돼요. 근데 뭐 이것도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도 어쩔 수 없지만 적어도 이 문자를 받고 여기 목표가에 딱 예약 매도 걸어놓고 매수가 요거는 여러분들 보유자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니면 평단이 너무 높다면 여러분들 뭐 추가 매수 타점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요 내용 꼭 확인하시고 매도가 탈출가 딱 걸어놓고 여러분들 할 거 하시다 보면 이번 연말 안에 알아서 탈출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아, 이 가격 전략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온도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코인 시장 대불장을 대비해서 계좌부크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벌써 십일월부터 신규 상장 코인의 수급들이 잘 들어와 주면서 연전 연승을 하고 있어요. 시월 달에도 우리 마찬가지로 많은 수익을 받지만 당장 최근 십일월 달만 보여드려도 저한테 이렇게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십일월 사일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바로 그 당일 오전 아홉 시경에 파일코인을 추천을 드렸고요. 우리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업비트 기준으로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매수가, 목표가, 안전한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 이거는 거의 이틀 만에 거의 두 배 이상 수익을 달성했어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정보망을 활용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포착하고 정확한 타점까지 함께 알려드려서 수익을 낸 거고요. 자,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십일월 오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저녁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우리 여러분들께 다 같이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는 거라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천 이유를 다 설명을 드리는데 일단은 공통적인 게 lockup 해제가 끝난 종목들이에요. 왜냐하면 lockup 해제 일정이 얼마 안 남았으면 재단 측에서 매도 물량 나올 게 있는데 당장에 lockup 해제가 끝났으면 더 이상 매도 물량 나올 게 없어서 더 급등을 한단 말이죠. 자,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다 놓치셨다라고 해서 전혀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무료 추천 코인을 계속해서 추천을 드릴 건데 벌써 또 후보가 하나 나왔어요. 요게 여러분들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mainnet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이미 재단에서는 buyback과 토큰 소각을 결정했는데 요 발표할 때 같이 발표될 예정이에요. 거기다가 마찬가지로 요 코인도 십일월 초에 이미 lockup 해제가 종료돼 갖고 바닥에서 지금 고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당연히 십일월 말까지 급등할 확률이 높겠죠. 지금부터 미리미리 우리가 사놔야 되기 때문에 당장 내일부터 제가 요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급등 코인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아래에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여러분들 이분들처럼 이렇게 숫자 칠만 적어서 저한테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요, 어, 제 개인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에 등록을 해요. 주소록에 등록을 해놓고 이렇게 그룹으로 선택한 다음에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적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제가 오전 아홉 시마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딱 오 분만 투자해서 딱 예약 매수, 예약 매도 걸어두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가고 있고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벤트인데 돈 받고 하는 거겠습니까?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요. 금전적인 요구라든지 뭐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숫자 칠만 적어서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를 주소록에 등록해 놓은 다음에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이렇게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거의 사백이십 분 정도가 이용 중에 계신데요. 여러분들 제가 딱 무한정 받을 수는 없고 오백 명까지만 받고 당분간 연말까지는 안 받을 생각이라서 나머지 팔십 명 남았습니다. 어, 연말에 자 대불장을 대비해서 계좌 복구 프로젝트를 넘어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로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대신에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